다음은 권기범 카마스터님과 배우자분 앞으로 자리해 주십시오. 네, 이번에는 전국 판매왕 3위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권기범 카마스터님과 배우자분께서 시상을 위해서 앞에 나와주십니다. 2014년 전국 판매왕 3위 광주지역본부 문흥대리점 권기범. 귀하께서는 판매에 대한 열정과 자부심을 바탕으로 우수한 성과를 통해 대리점 발전에 기여하고 카마스터의 모범이 되는 바 전국 판매왕의 칭호와 함께 상패를 수여합니다. 2015년 2월 13일 현대자동차 주식회사 국내 영업본부장 부사장 곽진 축하드립니다. 상패와 상금 800만 원 그리고 배우자에게 꽃다발이 증정이 되겠습니다. 아, 너무 기쁘실 것 같아요. 배우자분 정말 웃음 가득 미소 가득하십니다. 축하드리고요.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전국 판매왕 3위 광주지역본부 문흥대리점의 권기범 카마스터님 만나보셨고요.
일단은 항상 제가 긍정적인 마인드로 고객님께 다가갈 수 있었던 게 비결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항상 뭐 밤늦게 고객님께 11시에 전화를 하셔도 싫은 내색을 하지 않고 그냥 긍정적으로 활기차게 전화를 받았던 게 고객님들이 많이 찾아주신 것 같습니다.
2015년도에도 문흥대리점 최고의 꽃이 되어 주길 바라며 다시 한번 판매왕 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문흥대리점 화이팅! 권기범 화이팅!
자기가 너무 자랑스럽고 또 멋진 것 같아. 앞으로도 자기가 사랑하는 일 즐기면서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지금처럼 자기가 빛이 날 수 있도록 가까운 곳에서 내가 열심히 응원할게. 자기야, 사랑해.
그래서 올해 저의 다짐은 전국 최고의 자리로 한번 자리를 서보는 게 저의 다짐입니다.
문흥대리점 화이팅!
Another season we leave behind. Another story that's got me blind. Got only you on my mind. I couldn't face what I couldn't find. Just need to know I need peace of mind. Where are you now? Even though I won't believe it, the truth.